루트 56 더하기 x가 자연수가 돼야 된대. 자, 써볼게. 루트 56 더하기 x가 자연수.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이 값이 뭐의 제곱이 이렇게 돼야 빵 하고 나갈 거 아니겠어? 그치? 자, 그러면 56 더하기 x가 어떠한 자연수의 제곱 형태가 됐으면 좋겠어. 제곱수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찾아봅시다. 56 더하기 x가 어떠한 자연수의 제곱. 자, 그러면 자, 뭐 있을까? 8, 8, 7, 7, 49, 49. 49는 56보다 작지. 8, 8, 64. 아, 8, 8, 64. 어허. 얘가 64, 즉 8제곱이 되면 되지 않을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얘가 64가 되려면 x는 얼마면 되겠어? X는 8이면 되겠다, 8. 무슨 얘기인지 같지? 자, 그러면 56 더하기 8은 뭐가 되는 거야? 64가 돼서 64는 8제곱이잖아. 그럼 8로 나오겠다라는 거지. 이해됐어요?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 금방 찾았다. 그치? 자, 그래서 루트 56에다가 x가 8이면 루트 64가 돼서 루트의 8제곱이 돼서 8. 이렇게 자연수가 나와줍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8, 8, 64, 9, 9, 81. 81도 있다. 그치? 81, 9제곱. 그런데 81이 되려면 여기 x값이 8보다 더 커야 될 거란 말이야. 가장 작은 자연수 x니까 x는 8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은 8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